안녕하세요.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리산 나들이 장터 앞에 주차를 하고 오늘은 지리산 온천 뒤 솔봉을 등산하고 산수유 꽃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건너 지리산 온천 쪽으로 가서 온천 앞을 지나갑니다. 상하 파크호텔 좌측으로 가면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등산을 시작합니다. 이 구간은 줄을 잡고 올라갑니다. 사방팔방 소나무 밭이라 공기도 좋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솔잎이 깔려 있어 걷기가 편합니다. 몇 군데 급경사가 있지만 그런대로 걸을만 합니다. 드디어 솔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건너편 지리산을 바라보니 고리봉, 성삼재, 차일봉 등도 보입니다. 바로 밑에 농촌 마을도 보입니다. 다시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는 지리산 가족호텔 방면으로 내려갈 겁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계단 따라 내려갑니다. 밑으로 내려가니 음양샘이 있습니다. 이 샘물을 마시면 사랑을 이루고 부부가 백년해로 한다는 샘물입니다. 지리산 가족 호텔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지리산 가족 호텔 뒤쪽에 있는 산수유 군락지인데 아직 산수유꽃이 덜 핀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완전히 필 것 같습니다. 지리산 가족호텔 좌측 도로를 따라 내려갑니다. 지리산 가족호텔 입구에서 큰 도로를 건너 산수유길 걷기를 하도록 하렵니다. 빨간색 화살표 방향을 따라 구산공원, 출렁다리, 방어정, 산수유 사랑공원을 거쳐 산수유 군락지까지 갈 예정입니다. 가는 길에 어린이 놀이시설도 있네요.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출렁다리를 건너갑니다. 지금 방어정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방호정은 1930년도 일제강점기 때 지방 유지들이 세운 정자입니다. 여기는 산수유 사랑공원에 왔습니다. 이것은 여순 사건 때 19살 처녀가 부역으로 끌려가면서 불렀다는 산동애가입니다. 아래쪽을 내려다보니 평일인데도 주차장에 차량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산수유 문화관입니다. 여기는 산수유꽃 행사장 앞에 조성되어 있는 산수유꽃 군락지입니다. 아직 산수유꽃이 덜 핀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완전히 만개할 것 같습니다. 전망대 위에 올라와서 찍은 산수유 꽃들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